여러분이 열심히 사과를 키웠다고 합시다. 수확한 사과를 팔아야겠죠? 오늘은 이 사과를 판매할 시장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일단 어디서 팔아야 내가 개이득일지 봐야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시장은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다른 시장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시장 주인이 물건을 팔면 수수료 삼십 퍼센트를 달라고 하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오늘 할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아, 누가 하나가 의도적으로 문, 문제를 틀려가지고
엠씨, 엠씨.
예.
누구라고 말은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자, 이제 퀴즈 대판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샷다운 제뽕. 예, 샷다운 제뽕.
이제 멈춰! 세계 최초 땡땡땡땡 방지법 등장!
땡땡땡땡 방지법?
하나 더 드리자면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이 법이 등장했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오?
이거 바로 맞춰도 되나요? 세계 최초 방지법.
아니 저기요, 저 문제를 정확하게 보세요.
멈춰!
그림 힌트를 드릴까요? 자,
자, 그림을 공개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저걸 나는 무조건 이 국만 먹을 거야. 너네도 이거 무조건 먹어.
이게 바로 보통
어? 구글 강제 사용.
오! 틀렸습니다. 아, 근데 거의 왔습니다.
음.
구글은 맞췄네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럼 맞췄다는 거예요. <laughs>
위키트리!
예.
구, 나는 이 국만 먹을 거야. 너희도 이 국을 먹어. 보통 이게 사장님들이 회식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껏 먹어요. 나는 짜장. 난 짜장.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 행동을 바로 사장님들의 행동.
오! 자, 맞히신 분께는 주차권과 네, 정답!
정답! 구글 갑침 방지법.
갑침 아닙니다. 자, 이제 넘어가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구글 갑죽 방지법.
예. 이분은 알면서도 안 맞추면 안 되잖아요.
이제부터 등을 칠게요. 등을 칠게요.
여러분들 이런 갑질이 없어져야 됩니다.
정답! 구글 갑질 방지법 축하드립니다. 네. 아까 사과 이야기 기억나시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바로 구글과 앱 개발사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제할 때 앱 내에서 결제하기를 눌렀는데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결제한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예전처럼 실명 인증이다 뭐다 할 필요 없이 한 큐에 해결되는 마법. 개꿀띠. 그런데 앱 개발사는 아니었을 겁니다. 아마도요. 구글은 말합니다.
시월부터 모든 디지털 콘텐츠에 인앱 결제 적용할 거임.
그리고 쌓여왔던 모든 불만들이 터지게 됩니다. 음악이나 웹툰 같은 경우엔 구글의 결제 정책을 따르지 않아도 됐습니다. 모바일 게임만 해당됐던 얘기였죠. 이때부터 이것도 갑질 아니냐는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구글도 할 말이 없진 않아요. 그동안 결제 관련 민원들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고 있었는데 그게 대부분 외부 결제로 인한 이슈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기업들이 결제 방식을 선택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되냐는 겁니다. 그것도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짊어지면서요. 이렇게 되면 제삼 저작물 유통으로 수익을 내던 기업들, 음악, 만화, 도서와 같은 앱들이 그 부담을 싸그리 소비자들에게 나눠 들어달라고 하거나 운영을 접게 되겠죠. 그래서 한국은 구글 갑질 방지법을 만듭니다. 정확한 명칭은 인앱 결제 강제 금지법. 무려 세계 최초! 이야! 모바일 게임 회사들은 환호성을 지르게 될 겁니다. 수수료 삼십 퍼센트 때문에 까먹었던 수익이 엄청 상승하게 될 거라는 전망 덕분이죠. 그럼 우리도 기대할 만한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양질의 콘텐츠, 더 나은 서비스를 말이죠.